코우지TV 좋아요, 구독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우지TV의 코우지 셰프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쩌다 오랜만에, 항상 오랜만에 되네요. <laughs> 예, 마포에 있는 스시소라 찾아왔었습니다. 이날의 목적은 한 달 전부터 여기에 오게 됐던 한상태 셰프가 지금 어떤 식으로 운영을 잘 하고 있나 그거를 한번 보러 왔었어요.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분이 바로 한상태 셰프님이십니다. 코우지TV에서 옛날에 제가 생선 작업 같은 걸 자주 했을 때 같이 했던 친구라서 얼굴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습니다. 자, 이날은 저녁에 오마카세인데요. 처음에 나오는 음식은 이제 계란찜이 나왔었습니다. 계란찜 같은 경우는 그 위에 가츠오다시 지천분으로 만든 소스 올라갔고요. 거기에 이제 아라레라고 해서 동그란 것들이 좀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일단은 너무 심플해서 조금 더 뭔가 좀 걸리는 뭔가가 좀 있었으면 어떨까 그 생각이 들면서, 온도감 같은 경우에도 아주 뜨겁지는 않아서 뭐 따뜻한데 좀 더 뜨거웠으면 훨씬 더 맛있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면서 일단은 그렇게 시작했었어요. 자, 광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번째는 광어 지느러미, 그다음에 광어를 이렇게 먹었었는데, 이날은 숙성은 잘 하셨던 것 같은데 숙성할 때 소금이 조금 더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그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도미 등살인데 이거를 껍데기 부분 살짝 구워서 거기에 장어소스 유자가 올라갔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소스가 좀 모자라서 조금 약간 싱거운 느낌이 있었어요. 좀 그거는 좀 아쉽기도 했었습니다. 도미 숙성도는 조금 부드럽게 숙성된 상태였어요. 자, 이거는 완전히 우니크림 소스는 아닌 것 같고요. 계란으로 만든 소스인 것 같은데, 이날은 이것도 조금 온도감이 없어서 좀 따뜻했으면 좋겠었는데 주방에서 오랫동안 시킨 것 같아서 이날은 좀 뒷주방에서 나오는 것들이 조금 흔들리는 것 같아서 앞으로 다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전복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쳤었습니다. 다만 원래 쳤을 때 이 전복 자체에 소금기가 조금 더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자, 스이모노입니다. 자, 이 스이모노 같은 경우는 도미 머리를 이제 잘라서 머리랑 이제 가마 부분 그거를 2시간 동안 끓였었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들어가는 도미에 소금을 좀 더 일단 했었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삶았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육수 자체도 조금 이날은 왜 이렇게 싱거울까 해서 일단 그랬었습니다.
이제부터 스시가 시작하는데, 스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거 와카레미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와카레미가 뭐냐면 참치 등살 쪽에 있는 지느러미 바로 밑에 있는 그 주토로 부위를 와카레미라고 부르는데요. 이날은 이 부위를 준비해서 좀 놀랐었습니다. 이제 역시 한상태 셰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스시에 대해서는 아 진짜 명인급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초밥을 잘 하세요. 그러다가 이날은 나왔었던 밥의 질감과 간 자체도 저는 좀 마음에 들었었는데요. 일단은 초밥은 계속 맛있게 먹었었습니다. 이거는 한치인데요. 안에 유자가 들어갔었고요. 이 직전에 도미 뱃살 같은 경우에도 도미의 뱃살 부분의 숙성도가 기가 막히게 부드러우면서도 조금 그 질감이 있는 그런 거였어요. 자, 이거는 아카미 즈케입니다. 아카미 부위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즈케가 간장에 살짝 절여서 나오는 건데, 이 간장 자체도 적당하게 들어가서 좋았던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이거는 주르무니 정갱이라고 해서 이거는 껍데기 부분 살짝 구웠었는데, 이것도 안에 실바를 넣었었는데 실바의 그 식감을 살리려고 손으로 이렇게 잡았다가 안에 들어갔었던 실바인데, 이것이 좀 식감이 남아 있어서 조금 씹으면서도 참 맛있는 스시다 그 생각이 들었었어요. 이날은 이제 추석 연휴 마지막에 일요일 갔었으니까 당연히 뭐 우니 같은 것도 큰 기대를 안 했었는데, 이거는 중국산 양식입니다. 그래도 이거 중국산 양식을 저도 가끔 가다가 쓰는데요. 이제 성게알만 이제 맛을 봤을 때랑 이렇게 스시로 먹었을 때는 좀 많이 분위기가 달라요. 맛의 느낌이. 그래서 그냥 우니만 먹었을 때는 그렇게 아주 맛있는 우니다 그런 느낌이 많이 없었었는데, 이렇게 스시로 먹었을 때는 괜찮은 우니네요. 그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거는요?
자, 이제 밥이 괜찮아서 좀 밥만 좀 먹어볼까 싶어서 부탁했었습니다. 밥의 질감 그리고 이제 간도 적당해서 그렇다고 해서 뭐 싱겁지도 않고 참 바란스를 맞췄다 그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다음에 요리는 이제 삼치를 튀겨주셨었는데요. 삼치 같은 경우에도 보통 이런 튀김 요리나 이런 거 할 경우에는 이제 시타지라고 해서 기본에 되는 간을 이제 미리 해놓습니다. 이거를 소금이나 후추로 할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간장 베이스에 그런 약간 육수 같은 게 잠깐 담아놨다가 이제 할 경우도 있는데, 이날은 이것도 생선에 갖고 있는 맛 자체가 좀 싱겁게 느꼈던 것 같은데, 그 반면에 이제 튀김 자체는 조금 오버하게 overcook가 되지 않았을까 그 생각이 들었었어요.
자, 앞에서 청어를 준비하고 계셔서 제가 놀랐던 건데, 이 청어도 이제 연휴 들어가기 전에 김치 냉장고를 저희가 숙성할 때 자주 쓰는데요. 거기서 조금 보관해놨었던 청어다라고 해서 당연히 이날은 전혀 저는 등푸른 생선 나올 줄을 기대도 안 했었었는데 청어 나와서 좀 놀랐었습니다. 그 맛 자체는 일단 이제 좀 3, 4일 숙성돼서 그런지 반대로 기름이 좀 올라왔었어요. 근데 이 기름이 올라왔었으면 조금 더 이제 준비한 과정에서 소금이 좀 더 들어가면서 적당하게 물기를 뺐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생선 자체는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었는데 초밥으로서 생각했을 때 최고의 맛이는 청어까지는 아니었었는데, 그래도 이 연휴 마지막 날에 이걸 먹을 수 있었다는 것은 좀 행운이 아닐까 그 생각이 들었었어요. 자, 장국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생선 뼈로 육수 냈었습니다. 자, 지라시 스시입니다. 지라시 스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게살 같은 거나 날치알, 그리고 토로, 그리고 이제 부리카케 같은 건데 이제 오징어 같은 거 말려서 만든 부리카케 들어갔고 계란도 좀 들어갔었습니다. 이제 항상 제가 자랑하는 뭐 김도 같이 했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씩 싸먹는 게 좀 귀찮아서 항상 완전히 이렇게 비볐다가 타로 그 후반에 김을 입에 넣으면서 이제 같이 씹으면서 먹는 스타일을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개인 스타일이라서 이거는 따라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앞에서는 이제 고등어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거는 고등어 본초밥 시메사바 보스시라고 하는데요. 사바가 고등어인데 시메가 이제 소금을 하고 식초를 한 이 과정을 시메라고 하는데요. 물론 시메는 이키지메라고 해서 생선 맨 처음에 목 부분을 이제 찢는 것도 시메라고 하지만 일본말은 좀 여러 가지 시메라는 말을 쓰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돼서 여기서 딱 <laughs> 화이야라고 하면서 이제 분위기를 잘 만들어 주시네요. 근데 이날은 좀 운이 좋았던 게 지금 고등어가 시작하긴 했지만 뭐 완전히 기름이가 꽉 차 있지는 않아요. 다만 이날 준비해 주셨던 고등어 같은 경우에는 운 좋게 좀 불을 나올 정도로 김이 올라와 있어서 좀 다행이었다. 그리고 이제 심해도 참 적당하게 해주셨던 것 같고, 이제 씹을수록 그 고등어 안에 수분이라고 부르기에는 좀 그러는데 약간 식초 맛이 나는 수분이 있으면서 씹을수록 아, 맛있다 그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자, 참치의 뱃살 부분 살짝 구운 것도 저한테 주셨고요. 이건 소금 올라갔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모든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맛이죠. 옆에서도 맛있다 하면서 드시고 계시는 걸 제가 좀 살짝 봤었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장어인데요. 이 장어 같은 경우에도 원래 저희가 미리 삶아서 만드는 건데요. 이것도 간장, 미림, 설탕 같은 거 들어가서 이제 미리 삶아서 준비해 놓는데, 이것도 혹시 장어 자체의 맛이 조금 약했었어요. 그래서 이거 삶아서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그 육수가 식을 때까지 이 육수 안에 계속 있었어야 되는데 혹시 좀 더 빨리 배지 않았을까 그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맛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자, 마지막에는 김밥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로 이만큼 먹으면 그 배가 불러서 이제 안 먹을까 하다가 일단 좀 김밥을 잘 말아주셨던 것 같아서 누가 했어요 했더니 안보호 셰프가 했다고 하니까 그 밥이 거의 안 보여셨죠 지금. 참 내용물만 잘 돼 있는 김밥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이나니와 우동인데요. 이 육수도 잘 뽑았다 생각하면서 좀 먹었었습니다. 면도 생각보다 면발이 잘 남아있게끔 삶아 주셨고요. 이렇게 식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에는 격인데요. 격도 이 격가 사실은 맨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시간이 굉장히 조금이라도 오버하면 딱딱하고요. 조금이라도 이제 덜 익히면 남아 생로 나오기 때문에 참 마무리하기가 어려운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잘 나왔다고 생각했지만 조금만 뭐 아주 2, 3분만 오버되지 않았었을까 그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예, 마지막에는 아이스크림으로 마무리했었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한상태 셰프님께서 한 말씀 부탁했습니다.
요즘 많이 못 찾아뵀는데요.
아, 왜요? <laughs> 아, 그래.
<laughs> 네, 방송에 안 나와서요. 네.
속상했었어요?
네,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네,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날도 한상태 셰프님이 제 기억으로서는 뭐 8월 중순 정도부터 이제 스시소라 마포점의 실장으로서 이동한 다음에 제가 처음으로 찾아가는 자리였었어요. 물론 그 사이에 가야 돼 가야 돼 생각하면서 좀 다른 매장도 신경 써야 되는 것도 있어서 그랬었었는데, 이날은 제가 역시 사실은 느꼈던 것은 한상태 셰프님은 진짜로 초밥을 잘 하시는 분이다. 근데 이제 그러면서 제가 식사 도중에 계속 생각이 났던 게, 예를 들면 뭐 야구라든지 축구라든지 모든 스포츠 아니라도 뭐 모든 뭐 악기도 마찬가지고요. 원래 초밥을 잘하는 거랑 그리고 그 가게를 전체적으로 책임지면서 책임자로서 이제 가게를 메인 셰프로서 운영하는 것은 역시 다른 능력이라든지 그런 뭐랄까 시선이라든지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확실하게 느꼈던 게, 이날은 전에 계셨던 정우영 셰프 때는 좀 더 요리들이 좀 다양하게 했었던 건데, 물론 저는 이런 어느 정도 구성에 대해서는 뭐 말을 하지는 않고요. 그냥 의견만 전달하는 뿐인데, 그래도 이날 먹었던 구성은 전에 한상태 셰프님께서 스시소라 대치점에 계셨을 때랑 좀 비슷한 그런 구성이 돼 있었어요. 뭐 그게 나쁘다 좋다 이런 거 아니고요. 근데 다만 초밥이 시작하기 전에 조금 더 다양하게 뭔가 그냥 회도 그냥 내지 않고 뭔가가 있었으면 더 다양한 느낌이 나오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그 요리 하나하나의 완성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자주 잘 체크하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근데 다만 스시에 대해서는 제가 거의 지난 몇 달 동안 먹었던 거의 모든 스시집을 포함해도 진짜로 거의 탑급으로 맛있게 먹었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밥이나 셰프의 그 손맛이라는 게 확실하게 맛에 영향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 이날 저도 한상태 셰프님 초밥을 먹으면서 많은 거를 좀 배우게 됐던 것 같아요. 하여튼 앞으로도 새롭게 이제 시작한 마포 스시소라하고 이제 한상태 셰프님 잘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